그래서 이 보살, 이 보살은요, 왜 공부를 하는지 아세요? 한마디로 부득이해서요. 안 할 수 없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한테 제가 보시를 합니다. 왜? 안 할 수 없어서. 안하면 너무 찜찜하니까 하고 있는 거예요. 화엄경을 더, 더 설명을 더 자명하게 해야지. 근데 저, 자명하게 한다고 저한테 누가 뭐 더 주는 거 아닌데 제가 왜 혼자 그렇게 발심하고 있을까요? 찜찜하니까. 안하면 찜찜하니까. 아, 안하고 말지 괜히 어설프게 제가 이렇게 지도하고 잘못된 정보로 막 말씀을 드리면 하고 나서 제가 후회되고 찜찜하니까. 그래서 그냥 보살은요, 다른 게 점점 사라지고 순수하게 부득이해서 움직이는 존재로 가까이 가면 레벨이 높은 보살이 됩니다. 그 전에는 체면 때문에 뭐 때문에 뭐 때문에가 많아요. 그러니까 욕심 때문에, 명예 때문에, 권력 때문에, 화엄경을 멋지게 설명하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존중받고 싶어서 뭐 그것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왜 화엄경을 멋지게 설명해요? 그래야 여자가 좋아해요. 여자들한테 인기 있고 싶어서. 남자들은 또 그런 동기가 많습니다. 오타쿠 중에 양심 오타쿠가 보살이에요. 그럼 보살은 어떻게 했어요? 누가 나를 알아봐 준다. 좋죠. 좋은 일인데, 자, 밑에 욕구가 없는 게 아니에요. 저분들은. 좋은 일인데 그게 이거만큼 재밌진 않단 말이에요. 예. 먹는 거 좋은데 먹는 것 우선순위를 비교했을 때 저만큼 재밌진 않다는 거예요. 먹는 것도. 인정받는 것도, 권력을 얻는 것도 저만큼 재밌진 않다는 거예요. 그럼 뭘 원해요? 예, 그래서 결국은 그 스스로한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자아실현이라는 거는 저 내면에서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뭘까요? 이게 자명한 느낌을 얻고 싶은 거예요. 결국. 자아실현 욕구 핵심은요, 자명입니다. 결국. 에고의 자명이건 양심의 자명이건 결국 자명이에요. 그냥 자기가 자명한 거지 남은 몰라요. 어느 날 친구가 이거 들고 와가지고 이거 일억 줬어. 그러면 여러분 어떠, 어떠실까요? 미친 거죠. 이걸. 그 의미를 전혀 인정 못하는 사람한테 이건 쓰레기거든요. 근데 이 사람한테는 지금 이걸 이 빛깔만 봐도 감동이 밀려와서 너무 자명해서 그 돈을 주고 살 수밖에 없은 거죠. 당장 내 생존이 좀 불안해지더라도 이거 없는 삶은 생각할 수가 없어서. 즉 사람은요, 이 더 자명한 거를 사게 돼 있어요. 고르게 돼 있어요. 이거보단 이거니까. 자기는 아니까. 근데 그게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은 것도 아니고 어떤 권력욕도 아니고 생존욕도 아니고 안정욕구도 아니라면 그게 자아실현 욕구. 그냥 자기가 뿌듯해진 거죠, 이걸로. 예. 근데 그중에 더 고차원들이 양심의 뿌듯함을 느낀, 즐기는 쪽이 이제 보살도예요. 그러니까 보살로 간다는 건요, 그냥 이러고 사는 게 너무 재밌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소개해드리는데 보살이 너무 아니신 분들한테 이 얘기를 드리면 진짜 뭔 짓이냐 하는 거죠. 인생을 왜 저렇게 살까? 왜 저런 식으로 낭비할까? 이렇게 볼 수 있는 문제일 수도 있다는 것도 아시겠죠? 여러분이 오타쿠들 볼 때 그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양심 오타쿠들이 그래요. 자기 혼자 너무 좋아요. 오늘 육바라밀하고 막 뿌듯해 미치는데 가족들이 볼 때는 쟤는 왜 저러고 집에서 저러고 있는지 모르겠다. 왜 더 돈 많이 버는 직장에 안 나가는지 모르겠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 알아봐주는 도반을 만나면 얼마나 서로 즐거울까요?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일억 줬다는데 싸게 샀다고 하는 사람 만나는 거예요. 야, 너 육바라밀 장난 아니네. 막 서로 알아봐주는 거예요. 근데 본인들끼리만 알아봐요. 남들 눈에는 안 보입니다.